2023년 9월 둘째 주 베델교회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새로 오신 분들은 현장 및 온라인 새가족 등록을 해주시기 바라며 등록 후 4주간의 새가족 교육이 있으니 꼭 새가족 교육을 마치시고 베델 교인이 되셔서 교회의 모든 예배와 사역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새생명 축제를 위한 특별 새벽 기도회가 있었습니다. 온 교회가 한 마음으로 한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귀한 시간이었고 계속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 기도하며 Always be there 하시길 바랍니다. 어제 헵시바 1000 새벽 기도회에서는 웨스트민스터 신학교 피터 릴백 총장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어린아이부터 어르신에 이르기까지 총동원하여 기도하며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지난주일 교회학교 새학기가 시작되어 각 부서에서 졸업한 학생들이 새 부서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또한 성경 암송과 재미있는 활동을 통하여 팀워크를 다지고 훈련시키는 어와나가 개강하였습니다. 베델의 자녀들이 주 안에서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새생명 축제로 드려집니다. VIP를 위하여 주차는 비전 파킹랏에 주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신 VIP와 인도자분들을 위한 맛있는 점심과 선물, 그리고 추억을 남길 사진 부스가 코트야드에 준비되어 있으니 행복한 동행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새가족 교육을 수료하신 분들을 위한 새가족 환영회가 9월 16일 토요일 저녁 5시 유년부실에서 열립니다. 베델교회 사역과 목회자 소개, 그리고 만찬과 함께 풍성한 성도의 교제가 준비되어 있으니 꼭 함께 하셔서 축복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수요일부터 김한요 담임 목사님의 새로운 말씀 시리즈가 기독교인이 된다는 의미는 이라는 주제로 4주간 열립니다. 수요일 오전 10시 현장 예배에 나오셔서 새로운 계절을 맞이하며 말씀의 은혜로 풍성한 열매를 맺으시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